이제는 따뜻하고 친근한 배우로 알려진 강신일 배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동숭교회 장로님으로 섬기고 계시는데요. 주요 작품은 공공의 적, 실미도, 태양의 후예, 미스터 션샤인 등 연극과 영화 및 드라마 다수에 출연했습니다. 강신일 배우의 고백입니다. 처음 신앙생활 하게 된 계기는 원래 유교적인 집안이었지만 입학한 고등학교가 미션스쿨이었고 하나님은 저를 그곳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미션스쿨 학교에 다니면 교회에 출석하고 도장을 받아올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시험에서는 백 점을 맞기도 했다고 합니다. 교회를 가게 된 계기는 고등학교 친구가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 후로 동숭교회를 사십 년 다니게 되었고 하나님을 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신 분은 교회 학교 고등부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선교사님으로 사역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 당시 전도했던 친구는 목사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배우의 길을 가기 시작했을까요? 강신일 배우의 고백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의 소개로 동숭교회에 나왔는데 그것을 계기로 연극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교회 청년 때 문학의 밤에 참여하면서 연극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이후에는 하나님을 증거하고자 하여 소외된 지역에서 공연도 하고 선교극단 증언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대학은 전기공학과를 전공했지만 성경을 더욱 많이 봤기에 집안에서는 그러다가 신학과를 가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군입대 후 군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시작하면서 내가 앞으로 연극배우의 길을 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며 준비해왔고 군대 제대 이후에 동숭교회 최종률 장로님께 부탁을 드렸더니 연우무대라는 극단을 소개해 주신 것입니다. 이후 강신일 배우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극단 연우무대에 들어가서 다수의 연극에 주인공으로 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천 년도에 함께 활동했던 배우들이 영화나 드라마로 가는 것을 보면서 외로움을 느꼈지만 오직 연극으로 평생을 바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셋째 아이가 태어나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게 되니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여 영화나 드라마의 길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천이 년 영화 공공의 적에 출연하면서 대중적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연극 이십 년 동안 하는 것보다 한 번의 영화가 대중의 인지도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임을 기차 타고 가면서 알았다고 합니다. 그 후에 영화 실미도, 한반도, 강철중, 칠급 공무원 등으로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승승장구하던 그가 영화배우로 자리를 잡고 나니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름이 알려지면서 영화 관계자들과 술자리도 잦아지고 방탕한 생활을 하게 되면서 신앙생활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던 중 셋째가 여덟 살이 되었을 때 이천칠 년에 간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신일 장로님의 고백입니다. 하루하루 절망의 나날이었습니다. 승승장구하니 신앙에서 멀어지게 됐죠. 하나님은 나를 가만히 두지 않고 브레이크를 거셨는데 이것이 오히려 은혜였습니다. 그때를 계기로 처음 연극을 시작했을 때의 자세와 하나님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술, 담배를 끊으며 새로운 즐거움을 찾았다고 합니다. 강신일 배우님은 항상 연기의 기본을 성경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건강을 되찾고 하나님을 위해서만 나아가는 삶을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까지 종로구 두산아트센터에서 연극 광부 화가들이란 작품을 공연하고 계십니다. 건강을 되찾은 강신일 배우. 새롭게 하나님께 돌아온 그 마음을 잘 간직하고 심지가 견고한 강신일 배우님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